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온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른 채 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그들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아멘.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또 그 꿈에 맞는 정책을 제안하자 바로는 지혜로운 요셉을 발견하고 그를 총리의 자리에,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의 자리에 앉히게 됩니다. 요셉의 해몽 그대로 칠 년간의 풍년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칠 년간의 풍년이 찾아왔을 때 그 곡식을 잘 저장하여서 후에 찾아올 칠 년의 흉년에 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덮은 흉년의 때가 찾아오자 애굽은 그 곡식을 잘 누렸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각국의 사람들이 곡식을 얻기 위해 애굽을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야곱의 가족 역시 대흉년에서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이들 역시 애굽에 가면 곡식을 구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이렇게 기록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모습을 보면 좀 실망스럽게 다가옵니다. 어, 가정이 큰 어려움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장남 르우벤으로부터 시작해서 열한 명의 아들들은 서로 바라보고만 있습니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그냥 서로 바라보고만 있는 그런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 거죠. 아무런 대책도 마련하지 못합니다. 그냥 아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서로 바라보고만 있는 연약한 수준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히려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노쇠한 야곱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명령해서 곡식을 사오라 라고 말하는 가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지 이십 년이 이미 훌쩍 지났습니다. 그 기간 동안 요셉은 수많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아들들은 전혀 성장하지 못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냥 멀뚱멀뚱 바라보고 아버지의 말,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의 입만 바라보는 수준이었던 것이지요. 나이가 한두 살 먹은 것도 아니고 어쩌면 자기의 가정을 이끌어야 되는 가장들의 자리에 있었던 이 요셉의 형들은 왜 이런 모습, 이런 연약한 수준에 머물렀을까요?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이 그 답을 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에서 사람들의, 이제 성도들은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야 된다라고 권면하는 부분인데, 어, 구원을 받긴 했지만 하나님 백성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어린아이의 모습을 지니고 있는 성장하지 못한 자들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젖을 먹는 자, 그냥 아버지 말씀대로만 그냥 살아가는 자, 그 모습이 형들의 모습이었던 거지요. 왜 이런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머물렀다고 히브리서가 말합니까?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살펴보면 여러분들, 어, 야곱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자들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유다는 뭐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했다기보다는 좀 큰 경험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형제들 사이에서, 형들 사이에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사람들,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경험한 사람들은 잘 없습니다. 오히려 큰 죄악에 빠져서 살아갔던 모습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을 알기는 알죠. 하지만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일 뿐입니다. 아버지의 하나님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그냥 아버지 말만 들으면 되는 겁니다. 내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없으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구하지도 않는 거죠. 그러니 성장하지 못하고 그냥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머물러 버렸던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의의 말씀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했고, 그러했기에 이들은 자신들의 저질, 자신들이 저질렀던 이십여 년 전에 저질렀던 동생을 팔아버렸던 그 죄를 회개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 이 흉년을 통하여서 어, 야곱의 아들들의 삶에 깊이 개입하기를 원하셨고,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드러내시고 그리고 회개하여 이들을 다시 하나님의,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세워가는 그런 과정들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묵혀져 있던 그 죄악을 드러내신다는 계획이 말씀을 통해 드러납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야곱의 아들들이라고 표현했었는데 그들을 이제 삼 절에 이르러서는 요셉의 형들이라는 명칭으로 바꿔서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라고 얘기하죠. 요셉의 형이라고 말합니다. 일 절에서는 야곱의 아들들이라고 이야기했던 그들의 정체성이 이제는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요셉의 형이라고 명칭이 바뀌어지고 있는 거죠. 왜 이런 명칭을 쓰는 걸까요? 이들이 애굽에 내려가면 요셉 앞에 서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들 머릿속에 요셉은 이미 없습니다. 이십여 년 전에 팔아버리고 그 동생 요셉이 살아있을 거라고는 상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애굽으로 유학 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노예로 팔아버렸고 그 힘없는 동생이, 그 곱게 자랐던 동생이 그 거친 노예 생활을 버틸 거라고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아마도 죽어버렸을 것이라 생각했을 그 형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 잊혀진 동생 요셉 앞에 서게 될 거라고요. 요셉의 형의 모습으로 요셉 앞에서 그들의 죄를 드러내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 복선을 삼 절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래된 죄까지 하나님은 드러내셔야 되는가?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반드시 그 죄를 드러내고 회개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셉을 향한 죄 때문에 이들 가정 가운데 신뢰가 깨어지고 완전히 망가진 모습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 절 말씀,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여러분 언뜻 보면 무슨 생각 드십니까? 그냥 아, 야곱 참 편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구만, 그냥 라헬의 아들들만 끼고 도는구만, 뭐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베냐민이 이 당시 나이가 스물다섯에서 서른 정도로 봅니다. 어린애가 아니에요. 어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가정과 관련된 어려움이 있고 곡식을 사러 보내는데 베냐민도 같이 보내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왜 안 보낸다고 얘기합니까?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면 재난을 받을까 두려워한 겁니다. 전제가 특이하지 않습니까? 아, 그 가다가 이 그 뭐야 이 뭐죠? 그 맹수를 만나서 죽을까 함이더라. 내지는 아 뭐 그냥 어려움을 만나가지고 어, 고난을 당할까 함이더라가 아니에요. 형들과 함께 보내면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한 겁니다. 그럼 이 얘기는 어 뭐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아버지의 마음속에 요셉과 관련된 그 일이 형들로 인한 일이었을 것이다라는 의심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하게 합니다.
얼마나 불안하면, 야, 이 형들하고 보내면 라헬의 자식은 죽을 수 있어, 재난을 당할 수 있어, 보낼 수 없는 겁니다. 자식들에 대한 신뢰가 전혀 되지 않는 거죠. 신뢰받지 못하는 자식들이 당연히 아버지를 신뢰하지 못할 것이고, 또 아들들 사이에서의 갈등들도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십여 년 전에 일어났었던 죄악이지만 그 죄는 여전히 이 가정을 올가매고 있었고, 이 죄로부터 자유하지 못하여서 계속해서 깨어진 모습, 계속해서 무너진 모습으로 이 가정이 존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죄가 해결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로 온전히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들을 변화시킬 것이다라는 희망의 복선을 오 절을 통해서 또한 보게 됩니다. 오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중에 있으니, 이렇게요. 어떻게 바뀝니까? 야곱의 아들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요셉의 형들로 바뀌었다가 이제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그냥 우리가 볼 때 오늘 스토리는 그냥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으니까 요셉 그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와라 라는 그런 이야기로 보여지긴 합니다만은, 짧은 이 이야기 속에 하나님은 야곱의 아들들, 요셉의 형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는 정체성의 변화를 통해서 이들의 현재 모습, 그리고 이들이 넘어서야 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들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짧은 이 구간 속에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알지 못하지요. 요셉 앞에 서게 될지. 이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의 죄가 그들의, 그들의 삶 앞에 드러나게 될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 곡식을 사오는 이 여정을 통하여서 요셉의 형으로서 요셉 앞에 서게 하고 그들의 죄를 드러내시고 회개하시, 회개하게 하시고 결국은 이스라엘의 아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세워가는 기초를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 계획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육 절 말씀은 단순히 요셉의 꿈의 성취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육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구 절 말씀을 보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요셉이 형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형들이 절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 꿈이네? 그 꿈이 이루어졌네? 라고 생각한 거죠. 단순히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요셉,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그 꿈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한다면 요셉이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얘기했어야 됩니다. 아, 나 못 알아보겠어요? 아, 당신이 팔아버린 그 요셉이 접니다. 제가 말했죠, 그 꿈이요. 당신들이 저에게 절하게 될 거라는 그 꿈이요. 이루어졌네? 막 이러면서 막, 막 화내고 뭐 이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생각해요. 그 꿈이 이루어졌다는 걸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으로 스텝을 밟게 되는 거죠. 왜요? 그 꿈이 요셉의 단순한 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꿈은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은 깨어진 가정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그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의 형들이 되고 요셉의 형들이 이스라엘의 아들들로 바뀌게 되는 그 여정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히 요셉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요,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엎드려 절하게 되고 요셉의 꿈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계획이, 하나님의 꿈이 한 걸음 한 걸음 이루어지고 또 발전하고 있고 완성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죄악된 존재라 하더라도 죄에 머무르게 하지 않으십니다. 결국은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이렇게 기록됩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였고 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그들의 백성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태 속에서부터 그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실 것이고, 그들이 죽을 때까지, 그들이 백발이 되어서 늙어 힘이 없을 때까지 업어서 품을 것이고 또 구하여 내시는 그런 역할들을, 그 일들을 성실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이사야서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야곱의 아들들의 삶에 그대로 구현되고 있는 것이죠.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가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붙들겠다고 결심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함이 중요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 현실에 머물러 있는 야곱의 아들들 같은 우리들을 요셉의 형들의 자리에 세우셔서 죄악과 연약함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의 아들들로 세워주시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돌아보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보다 우리의 길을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고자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태에 있을 때부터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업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그냥 현실에 안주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만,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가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돌아봅니다. 우리보다 우리의 길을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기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